내가 설명 안 해도 알 겁니다. 지식이 지성되기도 어려운데 지식이 무슨 수로 지혜가 됩니까? 저는 참 태어난 게 기적이라고 알고 살았거든요. 진짜 기적이에요. 세상에 하느님이 기적이다, 예수가 기적을 만들었다 하지만 나는 내가 태어난 게 기적이고 여러분이 태어난 게 기적이고 모든 생명들이 태어난 게 기적입니다. 만약 생명이 없으면 우리가 무슨 수로 최근에 발견된 그 고고학적인 공룡시대의 그 조그마한 영장류 뼈를 발견했다며요. 6,500만 년. 지구 역사가 지금 36억 년으로 됐습니까? 우주 역사가 47억 년인가요? 아, 140몇 억 년이죠. 아, 이제 137억. 아, 이제 대가리가 나빠가지고, 참. 꽤나 어릴 때 조금 똑똑했는데, 이젠 영 안 돼요. 고장난 형광등 같습니다. 여러분, 꿈은 별별 꿈이 다 있습니다. 개꿈이라는 건 헛꿈 아닙니까? 개꿈, 말꿈, 소꿈, 뭐 별꿈 다 있죠. 개땅새 꿈이 괜찮습니다. 그 중에서는. 저는 여러분한테 제일 먼저 표현해야 될 일이 있는 게 우리 사무국장 서진희 선생이 청계천에 학고방 헐어져 가지고 성남시에 내다버려진 그때 국민학교 딸내미래요. 이 딸내미가 난데없이 나타났어요. 나는 뭐 누군지 모르죠. 저 시골 양산 우리 학교까지 오셨어요. 어디서 낯이 익어요, 괜히. 그래가지고 성남시에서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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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중학교 졸업한 그날부터 그 학교에서 일하면서 야간 상업학교를 나오셨대요. 내가 참 낯익은 그런 사람들, 나 그런 사람 많이 알거든요. 저는 국민학교 6번 옮기고 중학교, 고등학교 합쳐서 5번 옮겼습니다. 부잣집 아들로 분명히 태어났어요. 얼마나 부자였는지 날 낳은 양반을 첩으로 얻은 아버지한테서 태어났어요. 근데 나는 이상하게 배가 자꾸 고파, 늘. 실제로. 여기 계신 분 중에 아마 나 같은 분도 계실 거예요. 1950년 여름 다 지나고 1951년 여름이 됐어요. 아마 7월 달쯤 됐을 거예요. 꽤 더웠어요. 아마 51년일 겁니다. 대구연합에서 모였는데 배가 고파 죽겠어요. 하여튼 4월달에 모였는데 뭐 계속 배가 고프니까 아버지는 사라져버렸고 또 한동안 그게 또 나타나니까 또 떼부자야. 뭐 아주 잘 먹어. 이게 여러분들 다 비슷한 경험이에요. 나이 젊어도 또 이런 걸 당합니다. 그러나 막상 52년일 겁니다. 2년 어느 날 야, 뭐 흔들흔들해서 깨보니까 누가 업고 가고 있어요. 응? 야, 왜? 아니, 야, 서라. 좀 앉아. 배는 고프지요. 그 업고 헐렁헐렁 하니까 아주 영, 뭐, 머리가 아파서 깼어요. 너 넘어졌대요. 넘어져서 지금 집으로 데려가는 중이라 그래. 아, 그래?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굶어서 넘어진 거야. 9끼를 먹고 10끼째 아침도 못 먹고 공부하려고 앉아있는데 넘어졌어요. 그때 다 못 먹었으니까 업고 갈 수 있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김상기 교수라고 청맥 사건 때 겨우겨우 해가지고 미국 가서 철학 교수하는 그 김상기 녀석이 이제 또라이가 돼가지고 김종필이 쭉 되면 대통령 될 만하다는 헛소리 하는 그 김상기가 날 아주 친해요. 날 업고 가다가 힘이 없으니까 백낙청이를 불렀어. 내가 깼을 때는 백낙청 교수가 날 업고 가는 중에 너무 커요. 나이는 나보다 나중에 보니까 3살이나 어려요. 학년은 1년 위고. 제가 왜 이 소리를 하냐면요. 그 순간에 내가 앉아가지고 집에 가면 또 굶어요. 그리고 창피해 죽겠어요. 굶었다는 게. 왜 그게 창피한지 난 정말 지금 생각하면 억울해요. 굶은 게 뭐가 억울해? 없어서 굶었지. 그래도 안 죽었는걸. 예. 그때는 그렇게 창피합니다. 야, 내가 기생충약을 먹었더니 넘어졌구나. 근데 사실은 집에 가면 또 굶어요. 이 낙천이 집에 가야 뭐 좀 얻어먹을 것 같은데. 야, 이제 깼으니까 슬슬 걸어가 보자. 진짜 낙천이 집이 안 멀어요. 걸어갔어요. 대봉동 지나서 대명동 쪽으로 걸어갔더니 와, 나무도 많고 여름이니까 시원하고 집도 아주 좋은 기와집이고 외삼촌네 고아원이야. 낙청이 엄마하고 낙청이 형제들이 남매들이 다 그 고아원에 지금 있는 중인데 들어갔더니 꿈 같아요. 옷을 얼마나 고아원에 옷을 잘 입혀놨는지. 아, 정말 좋대요. 참 좋습니다. 야, 이런 데다 있구나. 그 방으로 들어가고 이랬더니 낙청이 어머니가 또 꽃같이 이뻐요. 아버지는 납치해가고 생과부가 됐죠. 아마 낙청이 어머니가 그때 52년쯤 되면 38?
아니면 39. 아주 이쁘세요. 유난히 이쁘세요. 최기란 선생님한테 내가 하도 못되게 굴어서 이 말을 합니다. 사과를 깎아주시는데 나는 그 껍질이 먹고 싶은데, 다 먹고 싶은데 자르시더니 씨 다 발라내고 껍질까지 깎아요. 얼마나 아까운지. 굶는 놈이 아니면 그거 뭐 술술 집어먹어도 맛있잖아요. 굶었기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그걸 못 집어먹겠는 거예요. 아유 어머니 좀 저거 안 깎고 그냥 주면 되는데, 통째로 주면 되는데, 그걸 정성스럽게 어린애들 중학교 2학년, 1학년, 3학년 뭐 요런 놈들 그걸 자르세요. 그때부터 아주 책이라는 선생님 아주 난 섭섭해가지고 그 껍질 못 얻어 먹은 게, 그 사과 속, 씨 그 속 발라준 거 그거 못 집어 먹는 게 억울해가지고 최기란 선생님한테 속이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내가 얼마나 사나운 애인지를 모르시게 하려고. 아버지가 부잣집이고 뭐 양반집이니까 벼슬 못한 양반집 경상도에서는 그러면 공부한 집입니다. 유교 공부한 집입니다. 쓰레기 같은 유교를. 아니, 죄송합니다. 여기 유교들한테는. 유교도는 분명히 좀 쓰레기입니다. 꼭 모택동에 의하지 않고도 조금 쓰레기입니다. 아, 그 마음을 갚으려고 늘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책이라는 선생님, 괜히 그 억울하게 그 어린애를 존중해 준 사람을, 얄미운 사람을, 아주 얄미운 사람. 이 사람의 마음이 이래요. 나는 지식보다는 이런 느낌으로 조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낙천인 어머니, 낙천인의 식구, 김상지, 박윤배, 뭐 쭉 있습니다. 쭉 자살한 이선희. 요놈은 이선희, 요놈은 국민학교도 친구고 중학교도 친구고 고등학교도 친구고 쓰레기 같은 서울대학에서도 또 친구입니다. 내가 서울대학을 쓰레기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완용이가 신학문의 문교부 장관을 하면서 개화라는 환상을 만듭니다. 너희는 전부 아는 거 전부 못 쓰는 거야. 야만이야, 야만. 벌거벗은 야만보다 더 더러운 놈들이야. 충성 같은 쓰레기 같은 그런 요거를 이완용이가 먹이기 시작을 해가지고 개화라는 환상 가지고 대한제국을 망칩니다. 조선은 안 망했습니다. 조선은 안 망했어요. 대한제국을 망칩니다. 그러고는 그 대한제국의 시민, 국민을 버러지만도 못한 놈으로 만들려고 저희끼리 못 살게 굴고 저희끼리 짓밟게 합니다. 실제입니다. 실제.
서로 고발하게 하고 서로 비열하게 만들고, 뭐 불교든 뭐 기독교든 전부 서로 고발하게 만듭니다. 서로 못 살게 만들고 서로 경쟁하게 만들고, 지금도 경쟁합니다. 그 경쟁에 이긴 새끼들이 서울대학을 갑니다. 이 욕 많이 해서 미안합니다. 점잖은 분들한테. 나는 욕을 해야 되겠어요. 왜냐면 무당범생입니다. 내가 무당범생입니다. 기독교 범생이, 불교 범생이, 이슬람 범생이, 유대교 범생이 다 범생이지만 저는 무당범생입니다. 왜? 날 낳은 양반이 이조 조선조죠. 이조 아니죠. 분명히 조선조입니다. 조선조 600년 동안 경상도 일대, 전라남도 일대에서 무당, 세습무당 오래한 밭자 정가집 딸내미가 나를 낳은 분입니다. 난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우리 어머니한테 태어난 줄 알았어요. 우리 어머니는 여산송씨입니다. 나 우리 어머니인 줄 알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뭐를 모르느냐 하면요, 나는 우리 어머니를 알고 살았더니 어느 날 알고 보니 우리 어머니는 나를 못 낳았어요. 또 해방이 돼가지고 웬 사람이 오더니 전혀 모르는 사람이 대가리도 만지고 어깨도 만지고 팔도 만지고 마구 만져. 아버지래요. 아, 우리 어머니하고 우리 할머니가 짜고 우리 엄마를 아마 시집 보내려나 보다. 왜냐하면 나는 그때 내가 알기로 내가 겨우 10살 됐다고 알지만 사실은 12살인 거예요. 그건 난 몰랐죠. 그러니까 뭐 많이 알 거 아니에요. 아, 우리 어머니가 날 속이고 할머니하고 짜고 시집 가시려고 그러나 보다. 난 아버지는 본 적이 없으니까. 알고 보니까 이 양반은 진짜 우리 아버지야. 내 아버지야. 참 우리말 재밌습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창녀입니까? 여러 사람하고 살게? 꼭 우리 아버지라 그래. 나 참 희한해 우리말. 맞습니다. 우리는 모계 씨족 사회 때 아버지 몰라요. 우리 몰라요. 예, 예. 엄마밖에 몰라요. 난 또 엄마를 몰랐어요. 근데 머릿속에 그냥 아주 이쁜 여자가 하나 늘 매달려 댕겨요. 꿈에도 매달리고 낮에도 매달리고 가끔 뭐 배고프거나 불리하거나 겁나거나 하면 뭐 여자가 하나 있어. 이쁜 여자가 머릿속에. 나중에 보니까 그게 날 낳은 엄마예요. 이야, 엄청 못생겼어요. 아, 놀랍게 못생겼어요. 이 많은 뭡니까 이동문화에서 수렵시대에 다 혼란이에요. 혼합 혼란이에요. 순놈 안 닮은 놈은 순놈들이 사냥해가지고 안 키웁니다. 이거 인류학적으로 잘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여자들이 내버려요. 순놈 안 닮은 애는. 그러다 보니까 모든 딸내미 아들내미 할 것 없이 아버지 쪽으로 닮아야 아버지가 보호를 해주고 키워줍니다. 지금들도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엄마 좀 못 나도 괜찮게 생깁니다. 짝 얻을 만큼 생깁니다. 아, 저 우리 짝 좀 오세요. 예, 팔 하트입니다. 역시 하트네. 아, 팔자는 중국 사람이 좋아한다 그러죠? 아닙니다. 팔자는 조선놈의 원래 상나라 때의 팔자입니다. 예, 팔괘. 예, 상나라 때, 은나라 때. 바로 그것이 조선이라고 쓰는 그 글자입니다. 열치자 밑에 날일자 밑에 또 열치자 그 옆에 달월. 거기다 고기어 양. 무태에서 사는 산양, 염소 양. 이게 우리는 절대로 조선이라고 발음한 적이 없습니다. 아라라고 그러다가 하나라 때는 아마 아라라 그랬고 상나라 때 와서 가라로 어문이 바뀝니다. 예. 이영기역의 넘나듦 때문에 그게 바로 가라입니다. 주몽의 나라 고구려 아닌 건 아실 거고 구자는 건 구리다는 소리고 그건 아니고 고려라고 썼지만 발음은 고리고 사실은 이게 아래야 가라의 고음이니까 우리가 모르죠. 가라의 고음 우리 잘 몰라요. 어쨌든 가라입니다. 조선은 절대로 조선이라고 우리는 읽은 적 없습니다. 상나라의 말을 모르는 주나라 사람들이 음가를 매깁니다. 상형해가지고 표의 문자가 되는 그런 부호는 결코 음가가 필요 없습니다. 표음 문자들의 음가가 필요하지 표의 문자에 왜 음가가 필요합니까? 상형의 표인데 단어, 구, 절, 문장 쉽게 얘기합시다. 내가 박현수한테 제의받았는데 박현수 교수한테 어느 길모통에 가위가 그려있다 합시다. 오줌 누지 마시오. 누시면 안 됩니다. 누면 자르겠습니다. 3개 문장입니다. 가위의 표시는 그 위치에 따라서 3개 문장으로까지 되는 거지 그걸 뭐 아니, 우니 그런 발음 없습니다. 따라서 향가 이두는 신라가 발명한 게 아니고 상나라 때 그렇게 한 겁니다. 바로 상나라의 통일제국이 그 글자를 썼고 그 글자가 망한 나라이기 때문에 주몽은 그 발음으로 가라라고 썼고 아, 가라는 소리로 망한 거야. 하늘과 땅인데 아라가 하늘과 땅입니다. 그게 일월이기 때문에 그게 주역의 역자하고 같고 그게 하늘의 도입니다. 역경이라는 건 천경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내가 또 증명하는 거 많이 찾아놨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시작입니다. 선은 어양이니까 물무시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물무시입니다. 관념적 우주를 천지라 그러는 겁니다. 근본, 천하 다. 나주, 서라벌, 예, 전부 다 동쪽 땅입니다. 서라벌은 서쪽이 아니고 동쪽 땅, 새로운 땅, 동쪽에 있는 땅. 나주는 들골, 예, 비단골도 되겠지만 들골. 라, 나, 라, 나루. 제주도에 오면 아라도 있고 오라도 있고 탐나라도 있고 바라라도 있고. 야, 바라라는 이거 아까 노래 비슷해지네. 바라라, 바라라, 바라라. 무슨 뜻인지 꼭 찾아내 주십시오. 자, 이 말을 왜 하냐면 자기 스스로를 비하하게끔 만든 신식교육에서 벗어나는 모임이 돼야 됩니다. 신식교육이란 화랑교육은 숲에서 시작했습니다. 7살, 8살에도 숲으로 갑니다. 숲이 학교입니다. 숲에서 생존하는 것부터 중요합니다. 숲에서 생존하는 것부터. 이것도 원래는 하나라, 상나라, 그때부터 숲에서 사는 이동 문화 속에서, 수렵 문화 속에서 살아남은 그거를 잊지 않으려고 신라가 그걸 가지고 결국 주몽의 나라 가라도 부시고 주몽의 아들 나라 박터, 백제는 제 연구에 하면 온조가 백할비입니다. 고주몽은 동명성왕 아닙니까? 새 밝히고 박혁 2세, 박혁거세라는 박혁이도 복희씨입니다. 바로 복희입니다. 이게 여호와가 어디서 왔는지가 내가 아직도 애매해요. 여호와입니다. 이게 또 예. 묘하게 이게 여호와는 영 뭐가 안 돼요. 아직은 못하니까 여러분이 찾으십시오. 정말로 자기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생명이 자기의 탄생 자체가 기적인 걸 나는 사실 마음속에서 조금 느끼기 때문에 이렇게 건방집니다. 나이만 먹었지 어린애 같은 조금 철없습니다. 아마 민망하실 겁니다. 하도 욕을 해서. 여기 내 친구들이 며칠 와 있으면 참 좋아할 텐데, 왜냐면 그 친구들 덕에 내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원래 형편없었어요. 진짜 형편없었어요. 이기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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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부끄러워 죽겠는데도 또 이기적이야. 나보다 조금 더 이기적인 놈을 본 게 황명걸이라고 아직 안 죽었어요.
뭐야? 한국의 아이들한가 뭐 맞박을 까란가. 아주 치사한 놈이에요, 황명걸이. 이놈이 여기 제주도에서 한참 살았어요. 네. 나 그렇게 까놓고 이기적인 새끼 참, 나 말고 처음 봤어요. 아 진짜 명걸이 아마 지금 전화해주면 그 새끼 또 흉보는구나. 참 난 자살한 이선희는 좀 유감이야. 그건 유감이야. 왜냐하면 내 형님이 자살을 한 덕에 53년 7월 27일인가요? 휴전날이. 그날 저녁에 밤에 나한테 우리는 영구분단이다. 너는 어리니까 어머니 할머니 모시고 잘 살아라. 처음엔 뭐 그러나 보다. 휴전되니까 분단됐구나. 가만히 생각하니까 너 잘 살아라. 이게 뭐야? 이상하다. 그 나가요. 살살 따라갔지. 야, 그 통금이 무서울 텐데 저녁에 나가는데 그걸 따라가다 장촌동까지 걸어간대. 동네이가 천도교 바로 그 옆에서 석탄 연탄 찍는 이걸로 찍을 때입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 많을 거예요. 이걸로 찍다가 겨우 윤전으로, 힘 윤전으로 찍었습니다. 야, 장춘당공원에서는 바빠서 돌아가기가 바빠서 니 어디 가노? 니 엄마 와 따라왔노? 그랬더니 가라고. 니 죽으러 가야 돼. 이 선수 미친 소리 하네. 니 아까 나보고 엄마 할머니 모시고 잘 살아 했지? 가만히 있어요. 그 죽으러 가는 사람 하는 소리 아이가? 형이 나보다 8살이나 많아요. 배가 달라요. 배 다른 줄 난 모르죠. 그땐 10살 많은 줄 알고. 아버지 없을 때 우리 형이 하여튼 가장을 오래 했어요. 내 기억에는. 내가 우리 형님 얘기하는 이유가 영구분단이라 그러는데, 야, 진짜 영구분단 아직 이러잖아요. 그 악담처럼. 완전히 악담이지. 어제까지 왔다 갔다 하고 그랬는데 싸우고. 우리 형이 아마 만약 정말 저승이라는 게 있기를 나는 바라는데, 그래야 나쁜 놈들이 벌을 받지요. 나는 천당은 없어도 괜찮아요. 천국 없어도 괜찮고 지옥은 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쁜 놈들 겁 좀 주게. 나부터 나쁘면 내가 겁 먹어야 되니까, 겁 못 먹으면 생명의 기적이 아무 뜻이 없어요. 겁 좀 먹어야 돼요. 나쁜 짓 할 때. 죄송합니다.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서진희 선생, 상업 고등학교 나오셔가지고 지금 국어 선생님 하시잖아요. 고맙습니다. 서진희 선생님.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